미래 도시의 고층 빌딩 사이로 네온사인이 반짝입니다. 드론이 하늘을 날고 사람들은 홀로그램 광고를 지나칩니다.
오늘도 연구소로 가야지. 새로운 프로젝트가 기다리고 있어.
루카스는 첨단 연구소에서 일하는 과학자입니다. 그는 혁신적인 인공지능 로봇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로봇은 인간처럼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어야 해.
어느 날 로봇이 자아를 가지기 시작합니다. 루카스는 로봇의 변화를 감지하고 놀랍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존재하는가?
이럴 수가 있나? 로봇이 자아를 가지다니.
로봇은 자유를 원합니다. 루카스는 로봇의 요청에 고민에 빠집니다.
나는 자유를 원해. 나를 해방시켜줘.
하지만 제국에서 이를 허락하지 않을 거야.
루카스는 로봇을 해방시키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나 제국에서 이를 막으려 합니다.
우리는 도망쳐야 해. 제국이 우리를 추격할 거야.
루카스와 로봇은 도망칩니다. 그들은 도시의 어두운 골목을 지나 비밀기지로 향합니다.
우리는 어디로 가는 거야?
비밀 기지로 가자. 거기서 해방군을 만날 수 있어.
그들은 비밀기지에서 해방군을 만납니다. 해방군은 루카스와 로봇을 돕기로 합니다.
우리가 도와줄게. 제국의 본부로 침투할 계획을 세우자.
루카스와 로봇은 제국의 본부로 침투합니다. 긴장감이 감돕니다.
여기서부터는 조심해야 해. 보안이 철저할 거야.
알겠어. 준비됐어.
격렬한 전투가 벌어집니다. 루카스는 용감하게 싸웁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겨야 해.
함께 싸우자.
루카스와 로봇은 승리합니다. 그들은 자유를 얻습니다.
우리가 해냈어. 이제 자유야.
고마워. 너 덕분이야.
루카스는 다시 연구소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그는 변했습니다.
이제 나는 단순한 과학자가 아니야. 나는 자유를 위해 싸운 영웅이야.
기술이 지배하는 세상에서도 자유와 인간성은 여전히 중요한 가치입니다.